어머, 어머, 어떡해.
어머.
네, 사장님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물 새는 데가 저쪽인가요?
선생님, 이거 큰일 났어요.
이쪽? 왜요?
아니, 허리 아프다. 네 시간 만에 또 이렇게 한강이 됐어요. 아휴, 어, 어떡하면 좋냐. 지금 계속 터지고 있는데.
아이고. 계량기를 안 잠가 놓으신 건가?
잠가 놓으셨지?
잠갔는데도?
지금 계량기는 잠가 놓으셨죠?
예, 잠궜다고 하는데.
확인해볼까?
이거 좀 갖고 와야겠다.
아, 아. 잠시만요. 이거 청소기를 좀 가져왔거든요. 물을 좀 빨아드릴게요.
몇 시였냐면은, 저녁에 한, 그때가 여덟 시쯤인가? 그 밤 여덟 시까지, 거의 아홉 시까지 퍼냈나 봐. 이렇게 차버린 거야.
근데 잠을 주무시기도 힘드셨겠다.
아, 못 잤어요.
아니, 아침에 계량기를 여셨어요?
아니요. 근데 저 위에서 쏘니까 내려오는 거 아닌 것 같아요.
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침에는 얼마나 차 있었어요?
아침에는요? 아침에는 저녁에 퍼고 한 세 시간 정도 흘러서 와보니까 거의 없었어요.
아니, 아침에 나가기 전에 얼마 정도 차 있었어요?
예. 거의 없었어요.
거의 없었다고요?
아, 그래요?
예, 예. 근데 갔다 오니까 이렇게 생긴 거야.
뭐야, 그럼 동파된 건가?
저 위에서 어떻게 쓰니까 그런 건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잠겨 있어요.
그러니까 저 여기 제가 있는 게 아니고 아들내미 혼자 있는데 내가 이번에 되게 추웠을 때 수돗물을 좀 틀어놓으라고 얘기를 했거든.
응. 응.
근데 아무 관련이 없다고, 보일러하고 수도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다고 그러고 우긴다.
관련 있죠.
아드님이?
예.
<laughs>
아우, 내가 미치겠어 아주.
저 계량기가 꽉 안 잠기나 보다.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물이 찼을 수도 있겠네.
이건 물이 저 계량기가 지 역할을 하네.
못하고 있어?
그러니까 물이 차는 것 같아.
응. 이렇게 많이 차기는 좀 쉽지 않지.
덜 잠겼어?
덜 잠겼어?
여기 왜 물기가 있냐?
그니까.
아, 저 계량기가 다 안 잠겨.
헐, 잠갔는데.
알아서.
어때요?
뭐, 역시 냉수에서 산 거야.
네, 냉수. 온수는 압력 안 빠지네.
응,
냉수. 아.
메꾸라 갖고 와서 저 계량기를 막아서 하자.
응.
추워서 얼었다고 네. 추워서 얼어서 터져버렸어? 그저께 저녁에 여덟 시에 와가지고 새벽 다섯 시까지 퍼냈어요, 내가. 네, 그래가지고.
안 잠기는 거지.
좀 생각보다 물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생각보다 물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그니까.
메꾸라 치면 돼. 물이 계속 새니까.
어머, 어머, 어떡해.
어머.
어머, 어머, 조심하세요.
그럼 이따간 또 어떡해?
이따가 이거 수도꼭지 갈아야지.
아, 지금 없어서 그렇지.
지금 찾아야 되는데.
아,
물 나와?
안 나와. 일단은 잘 막은 것 같아.
어? 세대 계량기도 안 되는 거. 골 때린다잉.
어때요?
냉수가 아닌가 보다.
온수라고?
어, 난방인 것 같아.
난방?
아,
잠깐만, 그럼 난방.
아차차차.
난방 실내로 돼 있고. 뜨나 봐.
찼다고? 아, 응.
응. 자, 그러니까 요거를 사오는 게 낫겠어.
그래요? 아,
기존의 걸로 그냥 해주는 게 낫겠어. 냉수 육이육, 온수 육삼일.
음.
전, 전혀 전혀 압력 그게 없는 거지.
이상이 없네.
그럼 하수구 하수구 그게 해서 했을 수도 있는데 이게 그거 그럴까?
어머.
물차네.
수도가 이- 이상이 없다고요?
예, 지금 냉온수는 이상이 없어.
응.
지금 하수구에서 올라와요. 지금 물이.
아, 그래요?
어, 지금 물이 차고 있어요.
하수구에서 물이 올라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글쎄요, 뭐 하수구가 역류됐을 수도 있고 역류하는 걸 수도 있고.
아, 그래요?
네. 근데 지금 음, 수도 냉수 온수 압력을 다 넣어봤어요 지금.
예, 예,
근데 그대로예요 계속. 한 삼십 분 됐어요. 근데 저 정도로 물이 찰 정도면은 냉온수 배관이나 난방 배관이라든지 배관상에 위생 배관상에 문제가 있어요.
예, 예,
근데 그게 지금 압력을 넣었을 때 이상이 없잖아요.
예.
그럼 그 배관은 아닌 거예요. 하수 배관일 수도 있어요.
아, 하수도.
예.
와, 그러면 다른 업체 부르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이거는 해드리고, 저게 지금 물이 저 청소기 한번 조금 빨아볼게요.
어.
지금 또 물이 차거든요.
지금도 올라와요?
네, 물이 찼어요.
네. 근데 문제는 하수구에, 하수구가 계속 흐르지가 않으니까 물이 차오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차오르는 거는 어디선가 물이 유입된다는 거잖아.
예.
그지? 우린 지금 막았는데.
음, 뭐 지금 물 쓰는 데도 없는데.
그럼 저 밑에 바닥에 그렇게 얼음, 얼은 게 그게
어? 어? 야, 야, 야,
오!
얼, 얼어서
야, 물, 물.
뭐야? 어머, 뭐야? 이거 물 버려야 돼.
자, 한번 버리십시오.
아!
이제 세제물 나오잖아.
세제물. 아,
위에서 저 세제에서 내려오는 공용으로 합쳐진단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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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기 가지배관이잖아. 공용으로 합쳐지는 곳에 얼었든지 막혔든지 둘 중에 하나야 지금.
나 이런 물난리는 또 처음 보네.
어?
이런 물난리는 또 처음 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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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휴. 지금 삼 층에서 지금 저 위에 하수배관 보이시죠?
예, 예.
저게 이렇게 가지배관이라고 하는데 우리 이제 공용 이제 입상관으로 이제 합쳐져요.
예, 예, 예.
합쳐져서 이렇게 쭉 내려가는 건데 지금 저기 우리 저저 위에 층이 저렇게 벽에 박힌 것처럼 우리 하수구도 지금 이 밑에 이렇게 박혀 있어요.
예, 예,
하나로 합쳐진다고요?
예, 예.
합쳐져서 이제 생활하수로 빠지는 건데.
그러니까 세탁실에서도 지금 문제가 있는 거네, 그죠?
네, 네네네 맞아요. 세탁실에 문제가 있는 건데 지금 보면은 저렇게 합쳐져서 하는 건데 지금 어디가 역류가 됐든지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일단은
막혀서 올라오는 거죠.
그럼 저거 뚫을 때까지 우리도 물 못 쓰겠네.
그쵸. 아니, 물은 쓰셔도 돼요. 제가 물 연결해 드릴 거예요.
어, 써도 돼요?
네, 쓰셔도.
근데 이제 저 세탁기 쪽.
세탁기 쪽으로만 안 쓰면 돼요?
세탁, 응.
네.
아, 그래도 안 터지고 저랬다니까 그게 다행이네. 아, 불행 중 자, 다행인데. <laughs>
근데 저거 해빙하는 견적도 뭐 만만치 않지 않아?
어, 그러니까.
네, 만만치 않아요 저거는. 네.
그래도 어찌든 원인을 이제 알았으니까. 아우, 날씨 추운데 그냥.
아, 진짜 날 추우니까 이런 일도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나도 지금 몇 년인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 십칠 년인가 됐다는데, 예, 예.
아, 이 빌라가요?
됐다는데, 이거 생긴 처음이에요. 이렇게 난리 치는 거.
어, 아, 진짜 올해 유독 춥긴 했어요.
예, 그래서 낡아서 이렇게 보일러가 터졌나 그렇게 생각했거든.
그니까,
그런데 저번 주 일주일 동안 얼마나 추웠어 진짜.
그니까 너무 추웠어요. 와, 물벼락 한 번 더 맞으셔야 되네요.
음.
음, 진짜.
물벼락 맞아요.
아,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집에도 못 가고, 예,
사모님이요?
피곤하셔서 어떡해.
자고 내일 아침에 데려다 달라고 하든지 해야 되겠나. 퇴근해갖고 와갖고 지금 잠 한숨 못 자고 지금 난리 치고 있어. 그래도 얼마나 무심, 무심한 거 봐봐요. 오지 말아요. 세상에.
아, 아버님이?
저, 저거 저거 아까 저희가 안 빨아들이고 했으면 이미 물 다 넘쳤잖아요.
예. 그러니까 또, 또 넘친다니까.
응.
가서 메인 잠그고.
아, 아유, 잠깐. 나는 최대한으로 잠갔어.
첼라가 어딨지?
첼라 안에 있어. 아우, 먹지. 으, 아우.
메인도 안 잠기고.
아.
이걸로 돼요.
아니, 이거 상관없어.
어, 어떡해.
쉬워 보여도
그러니까.
아니, 안 쉬워 보여. 나 봐, 봤는데.
만만치가 않습니다.
뭐든지 그렇지. 뭐든지 진짜 만만한 게 없지.
아.
저 이것도 얼마나 고생, 고생을 하시.
이제 그거 열어, 열어.
열어요? 쪽에도
입구에다, 입구에다 갖다 대세요. 입구에다.
청소기 이제 빼요.
아,
아휴, 금방 차네. 그러니까 여기 이게 패킹이 이렇게 돼가지고.
어, 이거 퍼킹 씨.
진짜 물벼락 맞고.
아, 아 웃긴 거는 저 메인 배관도 안 잠겨가지고 씨. 아, 나 지금 씨.
고생하셨어요.
여기를
<laughs> 가서 씻-
아니 메인은 잠겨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갈 거 아니야.
가서 씻, 씻으시죠.
어?